네, 안녕하세요. 엔스입니다. 어, 지금 음, 상한가 매매를 계속 해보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어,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영상을 올리고 있는 중에 있는데요. 결과가 좋게 나오는 타이밍이 오게 되면 그때 조금 영상을 좀 잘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고, 어, 그 외 시간에는 저도 제가 지금 만들려고 하는 그 매매 방법, 조금 오류를 수정하려고 하는 그 매매 방법을 어, 최대한 좀 리뷰를 해가면서 backtesting 하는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결과가 나오면 그때부터 영상을 더 많이 만들 수, 어, 만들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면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시장에서 제가 이제 가장 큰 태풍급 테마를 다시 기다리고 있는 중에 있는데, 최근 이슈 중에는 양자 컴퓨터, 그리고 탄핵과 관련돼서 이재명 테마주, 그리고 오늘 지금 돈이 가장 많이 몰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가 이제 어, 랩지노믹스랑 수젠텍이라는 종목인데, 그 종목들은 지금 에이치엠피브이라고 급성호흡기 감염병이 중국에서 많이 유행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이거를 이제, 어, 진단하는 것 때문에 어, 수혜가 좀 발생할 수 있다고 하는 게 이제 랩지노믹스랑 수젠텍이라는 종목인 건데, 중국에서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나라들로 빨리 퍼질, 빨리 퍼지는 것들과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독감 환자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거든요. 그럴 때 진단하는 업체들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조건에 해당할 때에 어, 뭐 엄청나게 강하게 움직이거나 그러진 않을 겁니다. 그래도 이틀, 삼 일 정도, 많게는 일 일에서 이 일 정도는 어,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충분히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판단을 합니다. 한국 첨단 소재가 양자 컴퓨터에서는 가장 큰 대장 역할을 하고 있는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한국 첨단 소재가 대장 역할을 하는 것은 아니었는데, 네, 처음에는 그 엑스게이트라는 종목이었고요. 엑스게이트라는 종목이 이제 먼저 양자 컴퓨터와 관련돼서 상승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 먼저 투상하고 나왔었고, 경고가 들어갔어요. 이 자리에서 경고가 들어갔고, 그 이후에 이제 눌렸다가 사-, 다시 되돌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 그 이 과정 중에 저는 매매를 조금은 했습니다만, 어, 만족할 만한 그런 결과를 얻은 건 아니고요. 매매를 좀 했을 때 그냥 남은 주식 수로 어떻게까지 끌고 갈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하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그 중에, 그런 와중에, 어, 원래 대장이 아니었던, 뒤늦게 올라왔었던 한국첨단소재라는 종목이 십이월 십팔일 날 등장했거든요. 엑스게이트는 십이월 십일일 날 등장을 했었고, 경고가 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등장을 하는 게 이제 한국첨단소재인데, 투상가, 투상가까지 나와서 잠깐 매매를 진행하긴 했어요.
앞에서 매매하고 그 다음에 이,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하지 않은 게 큰 패착 중에 하나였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겠네요. 이때 매매를 매수를 했다면 네, 뭐 많게는 수익이 거의, 어, 굉장히 잘 났을 텐데 그렇게 하지는 못했고, 만약에 어떻게 잡을 수 있었냐라고 판단을 하고 연습을 해봐야겠죠. 그렇다면 이 자리에서 이 날인데 이 날에서 여기 저점에 매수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는 충분히 가능하겠다. 그런 것들을 알 수가 있죠. 여기 있는 것을 손절 라인으로 먼저 잡아놓고 그 다음에 매수를 할 수 있다면 그 이후에는 충분히 이 수익들을 낼 수가 있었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공부하는 것들은 이제 이런 것들을 공부하는 것이고, 이런 것들을 이제 매매해 보려고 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엑스게이트라는 종목을 저는 잠깐 여기 앞전에서 앞, 앞에 부분에서 매, 매매를 했었고, 케이씨에스라는 종목도 매매를 했는데, 이 매매를 할 때에, 어, 조금은 아쉬웠던 건 뭐 밑에 내려왔을 때 더 추매를 할 수 있었는데 이때 못했던 게 조금 아쉽고, 이 상황에서 동시에 일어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오리엔트 바이오라는 종목이 있죠. 오리엔트 바이오 그리고 디젠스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제 이재명 테마 때문에 생긴 현상이었죠. 형제 엘리트도 강하게 맨 처음에 올라갔다가, 어, 이 종목이 증거, 이제 증거금이 이제 바뀌면서 매매를 저도, 어, 이 종목을 하지 않고 디젠스나 오리엔트 바이오 쪽으로 생각을 해야 됐다라고 생각을 들었고, 이제 동원금속 같은 경우도 충분히 매매를 해볼 수 있는 종목이긴 했는데, 이 종목의 특징은 뭐냐면 뒤늦게서야 뉴스가 등장했다는 게 조금 특이할 만한, 어, 요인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거래대금도 엄청나게 많이 모인 것은 아니었고요. 오히려 오리엔트 바이오가 여기 밑에 앞에 저희가 여기 이, 이 저점 라인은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이거에 대한 고민도 한번 더 해보고 있습니다. 음, 결국엔 여기를 건드리긴 했지만 다시 돈이 들어오는 모양새를 보게 되면 오리엔트 바이오 쪽이 대장 역할을 또 하게 되는, 원래 치고 올라갔었던 날이 십이월 삼십일 날 가장 먼저 치고 올라간 그룹 중에 하나였거든요. 오리엔트 바이오, 디젠스라는 종목을 생각을 해봤을 때 그랬는데, 어, 디젠스가 조금 수그리고 있을 때 오리엔트 바이오가 이제 이거를 바톤을 제대로 이어받아서 받아서 상승을 했고, 원래 대장이었던 오리엔트 전공 역시 어느 정도 상승을 하는 모습은 보여주고 있기는 합니다. 그렇긴 하지만, 어, 위험 종목에 해당하는 것도 있고, 오늘 경고 종목으로 풀리긴 하네요. 그런데 중요한 건 앞에서 이미 많이 상승을 너무 크게 했고, 그 이후에 강하게 올라가려면 상한가는 나왔어야 됐는데 상한가까지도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힘이 붙이다, 붙이고 있다라고 판단을, 어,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상한가 종목들이 몇 가지가 좀 나왔고, 강하게 등, 강하게 나온 종목들은 아닙니다만 내일 매매를 할 때는 랩지노믹스만 따져볼 거고요. 랩지노믹스만 따져보는 이유 중에 하나는 상한가가 두 종목이 나왔고요. 랩지노믹스랑 그 다음에 수젠텍 두 종목이 나왔는데, 어, 다른 것들, 음, 지난 금요일날 상한가 나왔었던 걸 생각해보면 한국첨단소재, 아이윈 플러스 이 종목들은 상한가 나왔고, 아톤이라는 종목이 상한가를 마찬가지로 나왔거든요. 그랬는데 상한가 들어간 순서로 따지면 한국첨단소재가 제일 어, 여기에 십삼 일 날이에요. 일월 삼일 한국첨단소재가 이제 먼저 상한가를 연속으로 갔고, 그 다음에 가장 강하게 나타났고, 이 등이 아이윈 플러스, 삼 등이 아톤, 아톤이 되는데, 삼 등을 매매하면 안 좋은 이유가 이제 장 마치고 나서 보게 되면 마이너스 육 퍼센트까지 시간외를 뺀 그런 형태가 되고 있죠. 이 저점이 중요하다 보니까 이 저점을 이탈하면 저는 손절을 어느 정도 다 하게 되어 있는데, 거래대금도 괜찮아, 괜찮았고 충분히, 어, 오늘 좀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수익은 많이 못 냈고요. 수익은 많이 못 냈고, 잠시만요. 매매를 잠깐밖에 조금 했는데, 어, 여기 영역에서는 했는데 앞에서는 영역에서는 안 했어요. 거래대금도 많이 던지긴 했지만 시간외에서 이렇게 크게 하락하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것들은 삼 등일 때, 아, 삼 등 종목일 때 이런 걸 조심해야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다음번에 매매할 때도 일 등 아니면 이 등, 근데 일 등 아니면 이 등이어도 된다, 이 등을 매매해도 된다라는 조건을 잡을 때는 레인보우 로보틱스, 에스비비테크, 하이제날, 어, 하이제날 엔템, 에스피시스템즈 이 종목들이 중요한 좋은 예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종목들은 상한가가 동시에 들어갔고요. 동시에 같은 날 상한가가 들어갔고, 에스피시스템즈는 네, 상한가를 닫은 걸로 대장을 이제 결정하자면 우선 가장 큰 건 레인보우 로보틱스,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되겠고, 그 다음에 어, 하이젠, 하이제날 엔엠, 그 다음에 에스비비 테크가 되겠네요. 에스비비 테크, 그리고 하이제날, 하이젠 알엔엠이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는 에스피시스템즈가 되겠고요. 어, 이렌시스도 괜찮게 올라갔지만 뒤, 뒤, 이, 이 뒤에서 나오는 모습을 보니까 조금, 어, 무게감이 실리지, 실리기는 좀 어려운 그런 형태가 나타났죠. 그래서 매매를 한다 그러면 레인보우 로보틱스나 하이젠 알엔엠 이런 종목들로만 매매를 하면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이어졌을 것입니다. 그것이 지금, 어, 차트로 나타나고 있고, 복귀를 하면서 이런 것들을 같이 고려를 하면 충분히 복귀가 더 잘 될 거고요.
앞전에 여기에서 매수를 해서 매도가 됐을 것이고 다시 매수를 해서 가지고 있을 타이밍인 것은 맞으나 지금 경고가 들어갔죠? 하이젠, 하이젠 알앤엠이 그 경고가 들어갔을 때 움직임이 좀 약해지는 경우가 가끔씩 있는데 동원금속의 경우가 약간 그런 모습이 되겠고요. 네, 동원금속이 대장은 아니지, 대장은 아니었지만 대장인 것처럼 행동하다가 이때 처음 뉴스를 나타내면서 상한가를 간 뒤에, 네, 그 이후의 모습을 보면은 그냥 강하게 반등이 뭐 나온다기보다는 어떤 시장에서 중심이 되는 역할을 하기보다는 오히려 아, 형지 아이엔씨 같은 종목이, 지금이 동원금속이에요. 아이엔, 형지 아이엔씨 같은 종목이 더 강하게 흔들고 주가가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고, 오늘은 또, 또다시 그런 것들에 있어서는 어, 오리엔트 바이오 쪽으로 또 돈이 몰리는 그런 현상들이 나왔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은 랩지노믹스 위주로 먼저 하나 종목을 매매를 할 것이고, 그 다음에 내일 한국첨단소재가 이제 위험 종목이 되면서 어, 풀리죠. 지금 경고가 잡혀 있었고 하기 때문에 위험 종목이 되면서 움직임이 둔해질 거예요. 움직임이 둔해지는 거는 위험 종목이 되면서 움직임이 둔해지는 거는 어떻게 할 수 있냐라고 했을 땐 기존에 우리가 정보가 있죠. 어, 오리엔트 정공이라는 종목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오리엔트 정공도 마찬가지로 위험 종목이 들어가는 순간 옆으로 횡보하면서 그리고 옆으로도 많이 내려오는 그런 형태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내일 한국첨단소재 같은 경우에는 매매할 때 최대한 좀 보수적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손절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잘 잡아야 되고, 특히나 어, 지금 상황은 과거에 어, 이제 에이아이에 관련돼서 이제 굉장히 많은 주목을 받은 시기가 씨이에스, 지금 일월 달에 있는 어, 박람회죠. 그 박람회에서 작년에 저번에 이제 로, 로봇이랑 인공지능에 관련된 걸로 테마가 강하게 형성됐었던 그런 날들이 있는데, 그때를 생각을 해보면 이번에도 비슷하게 양자 컴퓨터에 관련된 내용들이 시장에서 굉장히 많이 주목을 받은, 받는 그런 시기가 이번 달이 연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 테마가 더 강하게 나오지 않는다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고, 어, 매매를 하실 때에는 최대한 대장 위주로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첨단소재, 어, 그리고 뭐 한국첨단소재가 안 된다고 한다면 오늘 뭐 강하게 올라왔었던 아이엠플러스라는 종목 쪽에서 매매를 하는 게 돈도 잃어버리지 않고 돈을 오히려 저 다 잘, 다, 어, 더 잘 벌 수 있는 그런 쪽으로 어, 흘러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 녹화는 지금과 비슷하게 아마 진행할 것 같습니다. 우선 매매 방법이 제 개인적으로 약간은 아쉽고, 그 다음에 돈도 시원시원하게 쓰고 있지 않은 그런 상태이다 보니까 매매 기록을 남긴다든지 아니면 영상을 찍는다는 걸 조금 일주일에 한 번 정도를 줄여놓고 있는데요. 네, 컴퓨터도 좀 바꿔야 되고요. 그래서 이런 게 방향이 좀 잡히고 나면 그때 갔을 때 뭐 종목에 대한 내기를 한다든지 아니면 어떤 종목을 매매를 하는 거 있으면 결과들도 좀 공유를 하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들도 공유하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녹화는 여기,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녹화를 해서 영상으로 네, 올려놓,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